온몸이 끓어오른다. 여기는 내 전장이다.
디게이저 세트. Dual target lock on.
고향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 반드시 적을 전멸시킨다.
Duel!
듀얼!
내 턴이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다.
나의 턴. Draw! 레이드 랩터즈 싱잉 레이니어스. 패서 속공 마법 발동! 레이드 랩터즈 트리뷰트 레이니어스! 트리뷰트 레이니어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의 미미크리 레이니어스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 패서 레이드 랩터즈 페인 레이니어스의 효과 발동! 겨우 그 정도냐? 레이드 랩터즈 페인 레이니어스! 명부의 맹금이여, 어둠의 눈으로 진실을 파헤치고 날카로운 발톱으로 영광을 낚아채라! 엑시즈 소환! 날아와라 랭크 4! 레이드 랩터즈 포스 스트릭스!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포스 스트릭스의 효과 발동! 여기는 내 천장이다. Rank up 매직 소울 쉐이브 포스! 날아와라 랭크 4! 레이드 랩터즈 포스 스트릭스! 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지속함정 발동! 레이더즈 언브레이커블 마인드! 모두 섬멸시킨다! 배틀 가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으아! 포기라고? 나에게 그런 말 따윈 없어! Turn end!
내 진심은 지금부터다. 내 턴이다.
Draw!
Reverse 카드 오픈. 마법 카드 발동.
우습군. 몬스터 효과 발동!
한 번 문 먹이는 절대 놓치지 않아.
묘지에 존재하는 라이트핸드 샤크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묘지에서 특수 소환한다. 나와라, 라이트핸드 샤크! 자신 필드에 라이트핸드 샤크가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할 수 있어. 나와라, 레프트핸드 샤크! 묘지에서 특수 소환된 이 카드의 레벨은 4가 된다. 울부짖어라, 미지의 고동이여! 심연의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라! 엑시즈 소환! 바하무트 샤크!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바하무트 샤크의 효과 발동! 갓 소울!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온몸이 끓어오른다. 난 마법 카드 아쿠아제트를 발동! 카드를 세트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아! 어줍잖은 짓을.
이러다가 위험한데. Turn end다.
난 아무리 궁지에 몰리더라도 반드시 네 녀석을 쓰러뜨릴 거야. 굳은 의지와 강인한 힘으로 말이다. 나의 턴! Draw! 레이드 랩터즈 버니싱 레이니어스! 버니싱 레이니어스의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레이드 랩터즈 스트랭글 레이니어스의 효과 발동!
아쉽게 되었군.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레이드 랩터즈 스트랭글 레이니어스!
하지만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카드를 덮어둔다. 포기라고? 나에게 그런 말 따윈 없어! Turn end!
내 진심은 지금부터다. 내 턴이다! Draw! 온몸이 끓어오른다. 칠흑 같은 어둠에서 나온 붉은 창, 블랙레이 랜서! 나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일런트 앵그로! 배틀! 마지막이다. Direct attack!
그 실전 테크닉, 그건 그렇게 쉽게 익힐 수 있는 게 아닐 텐데.
이제 똑똑히 알았겠지? 두 번 다시 내 일에 상관하지 마.